Wake up in your arms like I am so.
혹시 파레토 법칙이라고 아실까요? 파레토 법칙이란 빌프레도 파레토라는 이탈리아 사회 경제학자가 주장한 이론으로 주요 원인 20%가 전체 결과의 80%를 좌우한다는 것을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백화점 매출의 80%는 상위 20% VIP에게서 나온다. 운동선수 상금은 상위 20%가 가져간다. 즐겨 입는 옷의 80%는 옷장에 걸린 옷의 20%에 불과하다. 등등이 파레토 법칙에 의해서 설명이 가능하죠. 마찬가지로 패션 브랜드들에서도 20%의 1대장템이 80%의 매출을 만들어내는데요. 패션은 규모의 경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생산량이 많을수록 가격 대비 퀄리티가 월등하게 좋아져요. 그래서 그런 아이템들은 구매를 하더라도 실패 확률이 낮죠. 오늘은 총 9가지 브랜드에서 각 브랜드를 먹여 살리는 1대장 아이템들을 모아왔는데 스니커즈, 액세서리, 티셔츠, 팬츠 등 트렌디한 아이템들을 다양하게 모아왔고요. 브랜드에 요청까지 드려서 최저가 할인까지 따오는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요즘 옷값, 밥값, 인플레이션 때문에 너무 비싼데 예쁜 아이템들로만 모았으니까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1989 스탠다드의 아워 1989 쿨 코튼 링거 반팔. 2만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링거티죠. 1989 스탠다드는 트렌디한 캐주얼 스트리트 스타일을 풀어내는 유니섹스 브랜드인데요. 이번 시즌 트렌드인 링거티 디자인에 브랜드의 시그니처를 담아 간결하게 풀어낸 디자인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올여름 트렌드와 기능성, 가성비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잡았다 생각이 드는데요. 올해 캐주얼 스트리트 쪽에서 빠르게 유행 중인 게 바로 이 링거티잖아요. 넥라인과 소매 라인에 배색이 들어간 옷을 링거티라고 부르는데 7, 80년대 preppy look에 레트로한 향수를 느낄 수 있어 깔끔하게 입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죠. 거기다가 여름에 활용하기 좋도록 쿨링 기능까지 첨가해서 기능성까지 갖춘 원단이고 tumble washing 테타 가공으로 세탁 후 수축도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올여름 유행 중인 링거티를 2만원 초반에 가성비 좋게 득템할 수 있는 가격대죠. 평소 95 사이즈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으로 깔끔한 핏이 나왔고요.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되는데 여름에 청량하게 활용하기 좋은 melange 화이트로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블랙과 네이비, 화이트 melange 배색이 들어간 만큼 중청 데님과 매치해서 풀어봤고요. 올여름 트렌디한 캐주얼 룩 찾으신다면 그대로 따라 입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소신의 PIMA LIQUID SILKY T-SHIRT. 소신은 의류의 본질에서 오는 정돈되고 세련된 실루엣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제안하는 브랜드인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원단, 봉제, 만듦새에 집중하면서 극한의 가성비를 뽑은 무지티예요. 원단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피마 코튼을 사용했는데 굉장히 품질이 좋기로 유명한 이집트의 기자면과 교배를 시켜 품질이 우수하기로 유명하죠. 이렇게 좋은 원사를 쓴 데다가 리퀴드 가공을 통해서 촉감을 보다 부드럽게 만들었는데요. 컨템 브랜드에서도 많이 쓰이는 가공으로 탄력이 강화되어 구김에도 강한 편이고 보시면 고급스러운 광택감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한 부분이 봉제인데요. 모든 절개 라인에 갈라산봉으로 튼튼하게 봉제를 해서 내구성을 상당히 높였더라고요. 한 줄로 그냥 박은 것보다 내구성이 훨씬 좋아지는 부분이죠. 대신에 그만큼 실과 노동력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공임비가 올라갑니다. 2만원 티셔츠에서는 보통 쓰이지 않는 공법이죠. 디자인적으로는 심플한 루즈 핏 티셔츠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무지티고요. 넥 뒷부분 절개 라인도 통해 무지티지만 너무 심심하진 않게 포인트를 살려줬죠. 한번 구매해두면 최소 3년, 5년은 입을 수 있는 퀄리티니까 무지티 필요하신 분들은 할인 받아왔을 때 구매를 해두시면 좋겠죠? 무지 반팔티는 이너로 사계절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평수 95 사이즈 기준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장은 짧아서 좋았어요. 컬러는 가장 기본적인 4가지로 구성이 됐고요. 블랙, 화이트를 가장 기본으로 봐주시면 되겠고 투팩으로 구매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겠죠? 심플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지티 활용하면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기만 해도 깔끔하면서 예쁜 여름 데일리로 가능하니까 그대로 따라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지플리시의 퓨즈 체크 하프 셔츠 다크 그레이. 지플리시는 컨템포러리 무드를 기반으로 클래식과 미니멀리즘을 지향하는 브랜드인데요. 심플하게 활용하기 좋은 차콜 그레이 톤의 타탄 체크 셔츠로 단품으로 활용해도 여름에 특별한 포인트를 만들어줄 수 있는 디자인이죠. 기장감이 크게 길지 않아 베이브로 활용하기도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디자인이 포인트되고 예뻐서 그런지 저번에 티셔츠를 소개할 때 입었다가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던 아이템이에요. 올해 가장 핫한 키워드가 geek chic인 만큼 촌스러운 체크 셔츠가 아니라 너드미를 살려 트렌디하게 활용하기 좋은 체크 셔츠죠. 자연스러운 구김이 있는 텍스처의 셔츠로 두께감이 얇고 아주 살짝의 비침이 있기 때문에 한여름까지도 시원하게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평수 95 사이즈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루즈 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교복처럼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에요. 체크 패턴 하나만으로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올여름 트렌디한 geek chic 무드 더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은 베닛의 무브먼트 피그먼트 반팔티, 할인가로 2만원 중반대인데요. 베닛은 유니크한 그래픽 디자인과 로고로 개성을 표현하는 스트리트 캐주얼 브랜드예요. 이번 시즌 트렌드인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반팔티로 00년대 미국 스트리트 문화에서 영향을 받은 자연스러운 무드의 그래픽이 포인트로 들어갔는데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무드의 그래픽에서 베닛만의 감성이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프린팅 티셔츠가 이 그래픽이 너무 튀면 스타일링하기 좀 까다로운 편인데 차콜색 톤과 어울리는 빈티지한 색조합으로 어떤 팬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게 가장 큰 장점이더라고요. 베이직한 20수 두께감의 면 원단을 사용했고 넥라인과 암홀 부분에도 튼튼하게 스티치가 들어갔으면서 fading으로 들어간 빈티지한 효과가 너무 예쁘죠? 요즘 그래픽 반팔티가 최소 4, 5만원대는 하는데 요즘 유행하는 피그먼트에 현재 가격까지 너무 착하죠? 평수 95 사이즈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루즈한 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유니섹스라 기장이 짧아서 좋네요. 여름인 만큼 심플한 느낌으로 나일론 parachute 팬츠를 더해 스트레이트한 무드를 더해봤고요. 지금처럼 무채색으로 코디를 하신다면 포인트도 살리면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겠죠? 다음은 신발도 소개해볼게요. 페몬트의 DRESS BLACK. 페몬트는 천연 가죽을 베이스로 편안한 착화감과 감각적인 신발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이번 제품도 굉장히 섹시하죠. 얄쌍하고 길다란 실루엣의 스니커즈로 마치 구두 같은 쉐입을 가지고 있는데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시각적 질감을 구두처럼 표현했어요. 광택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가죽과 outsole은 구두 재화에서 사용하는 마감 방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보통 구두는 불편하다는 생각에 꺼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구두 대용으로 활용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디자인이죠. 독일군 스니커즈와 유사한 느낌으로 코디하기는 어렵지 않은 쉐입인데 요즘 유행하는 느낌으로 와이드 팬츠로 푹 덮어서 코디해도 반바지에 양말을 함께 코디해도 예쁜 제품이니까 구두와 스니커즈의 중간을 찾는 분들 훌륭한 대안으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평소 발볼에 맞춰 스니커즈 260 사이즈를 신는데 얇은 쉐입의 신발 특성상 발볼이 조금 좁게 나와서 반 사이즈 up을 했을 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컬러는 총 5가지로 가장 기본인 블랙부터 스웨이드인 제품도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해보셔도 좋겠죠? 여름인 만큼 반바지 활용해서 코디를 보여드립니다. 미니멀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 여름에 이렇게 반팔 셔츠에 버뮤다 팬츠 조합해주면서 검은색 양말이랑 페몬트 스니커즈로 마무리해주신다면 데일리 코디로 매일같이 손이 가겠죠? 다음은 여름에 포인트 주기 좋은 액세서리 토우토우 아카이브의 PEACEMARK SYMBOL BRACELET IVORY ARCHIVE-001. 토우토우 아카이브는 개성있고 독특한 디자인의 수공예 비즈 팔찌 브랜드인데요. 특유의 에스닉한 감성 때문에 팬도 많고 재구매하는 사람들도 많은 브랜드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팔찌의 경우 토우토우 아카이브에서도 1대장템으로 PEACEMARK SYMBOL 포인트 참을 중심으로 원석과 비즈를 조화롭게 엮어내어 여름철 팔목에 색감을 더하기 좋은 액세서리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팔찌를 통해 포인트를 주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색다른 피스들을 수작업으로 완성도 높게 풀어내니까 가격대가 너무나도 저렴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단독으로 차도 충분히 매치하기 쉽고 예뻐서 팔찌가 처음이신 분들도 부담없이 착용이 가능하죠. 여름에는 이렇게 상의를 반팔로 많이 입게 되는 만큼 허전한 손목에 엣지를 더하실 분들 마침 할인도 받아서 가격대도 훨씬 저렴해졌으니까 가성비로 영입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사이즈는 남성용, 여성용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손목이 얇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성용으로 선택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현재 남성용을 착용했습니다. PEACEMARK charm 장식의 컬러에 따라 아이보리, 터콰이즈 두 가지 컬러로 나뉘니까 취향껏 선택해보셔도 좋겠죠? 다음은 팬츠로 넘어가겠습니다. 틀영의 벨티드 올데이 쓰리턱 팬츠 라이트 카키. 틀영은 클래식한 디자인의 브랜드만의 성숙한 감성으로 풀어내어 현대적인 비즈니스 캐주얼을 제안하는 브랜드예요. 이번 제품은 상당히 와이드한 느낌의 슬랙스로 기본적으로 미니멀하지만 한 끗 차이 디테일이 예쁜 팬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3개의 tuck으로 여유로운 허벅지 핏이 구현되어 자칫 무난할 수 있는 여름바지에 포인트가 되어주는데요. 허리에는 재원단 벨트로 dressy함을 더해주는 데다가 밑단까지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풍성하게 떨어지는 핏이기 때문에 트렌디한 팬츠 핏이 허용되는 직장이라면 데일리로 굉장히 만족도 높을 팬츠라고 생각합니다. 폴리에스터 함량이 높은 TR 원단으로 drapery한 원단감이 주는 고급스럽게 떨어지는 촤르르한 실루엣이 있어서 미니멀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여름철 치대키 팬츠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평소 28 사이즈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약간 크지만 벨트로 해결이 가능했고요. 컬러는 총 3가지로 제작된 제품이고 라이트 카키의 경우 지금처럼 심플하게 레귤러 핏 티셔츠나 니트와 매치해서 깔끔하게 풀어내신다면 올여름 미니멀 코디는 3tuck 팬츠만 믿고 가셔도 되겠죠? 다음은 비긴 202의 Nycoma Two Tuck 팬츠 V2 Charcoal Brown. 비긴 202는 미니멀과 밀리터리를 베이스로 트렌디한 실루엣을 정말 잘 뽑는 브랜드인데요. 특히 팬츠류가 기가 막히기 때문에 언제나 랭킹 상단에는 팬츠류들이 많죠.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하는 Nycoma Two Tuck 팬츠 같은 경우 비긴 202의 1대장 아이템으로 워크 팬츠처럼 들어간 포켓 디테일이 실용적이면서 멋스러운 데다가 군데군데 들어간 지퍼 디테일이 카고 팬츠스러우면서도 힙한 감성을 채워주죠. 핏도 골반은 좁게 잡아주지만 밑단으로 갈수록 flare하게 퍼져 볼드한 스니커즈와 함께 코디하면 스타일리시한 캐주얼 룩으로 활용하기 좋은 꿀템입니다. 저번에 11만원 중반대로 소개를 했었던 아이템인데 이번엔 할인까지 받아와서 9만원에 소개하게 됐어요. 저도 요즘 교복처럼 활용하고 있는 팬츠인 만큼 가격값 진짜 잘하는 아이템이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네요. 나일론에 레이온을 혼방한 원단이고 여름에도 활용하기 좋은 두께감에 광택감 없이 matte한 느낌을 주는 팬츠인데 특유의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원단의 느낌 덕분에 착용감과 핏이 굉장히 멋들어지는 아이템이라 생각하는데 평소 미니멀 캐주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입해두면 두고두고 뽕 뽑을 팬츠가 될 것 같네요. 평소 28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1 사이즈 착용 시 just fit으로 잘 맞았고 컬러는 basic한 세 가지로 출시가 되는데 제가 착용한 charcoal brown도 괜찮지만 블랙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댄디한 느낌의 힙한 느낌을 mix match해서 풀어낸 2024 버전의 미니멀 look입니다. 깔끔한데 힙한 느낌도 살리고 싶다 하신다면 그대로 따라해보셔도 좋을 코디죠. 다만 이 제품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워낙 인기 제품이라 현재 reorder 중이에요. 셀렉샵에서 구매를 하면 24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되니까 할인 기간 이용하시되 배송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빅유니온의 헤리티지 정글 팬츠. 빅유니온은 1900년대 초중반에 빈티지 아카이브를 연구해 workwear를 기반으로 디자인을 창출하는 브랜드인데요. 이번 제품은 빅유니온의 1대장으로 오리지널급 정글 팬츠의 fit을 기반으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아이템이에요. 군데군데 공들인 디테일들이 보이는 카고 팬츠인데 입체 카고 포켓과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게 만든 절개 라인이 포인트되어 착용했을 때 빈티지 street 느낌으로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낼 수 있는 팬츠예요. 힘있고 탄탄한 느낌을 주는 30수 고밀도 코튼 원단으로 제작되었고 허리 부분에는 조임끈이 있어 1, 2인치 정도의 허리까지는 커버해주고 밑단에도 fit 조절이 가능하게끔 조일 수 있는 끈이 있어 시프 팬츠로도 jogger 팬츠로도 두 가지 방법으로 스타일링할 수도 있겠고요. 제가 요즘 바디 프로필 촬영 준비 중이라 허리가 좀 빠져서 27 정도가 딱 just fit인데 XS 착용 시 수선 없이 잘 맞았어요. 28에서 29 입는 분들은 S 사이즈 착용하면 잘 맞을 것 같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컬러는 총 5가지로 출시가 된 제품인데 CT는 FW용이니까 SS 땐 피해주시는 게 좋겠죠? 무난한 카고 팬츠 디자인인 만큼 체크셔츠와 함께 스타일링해서 geek chic 스타일을 완성해봤는데요. 캐주얼 기본템으로도 활용도 높은 팬츠죠? 이렇게 오늘은 총 9가지 브랜드들에서 1대장 아이템들만 뽑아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브랜드에 직접 contact해서 받아온 할인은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적용이 가능하니까 구매 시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 중에서 취향에 맞는 제품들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